잠깐만.
야!
오, 잠깐만. 오, 재밌겠는데, 이거?
안 좋. 오, 재미없겠는데?
이렇게 쓱 가서, 야, 우리, 잠깐만.
재미도 없겠는데?
우리 노랑, 어, 우리 방구색 팀이 하필 그 많은 수많 팀 하는 팀 중에
아니요. 음,
저기 러시 갑시다. 어, 핑크, 핑크, 핑크. 빨리 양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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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털. 양털, 양털, 양털. 걸어, 걸어, 걸어. 빨리 질러. 양털 빨리 질러.
그러면 좀 갑옷만 줄일게요.
걸어. 제가 양털 지르겠습니다.
오, 떨어질 뻔.
다시 플레이 갑시다.
잘. 아니, 이런 댕댕이 같으니라고! 안 와도 될 거죠, 우리.
응, 수고, 다플.
우리 방위색이다.
왜, 노란색이야? <laughs> 그런데.
아니, 시색, 시.
노란색이네, 노란색. 오줌을 질러버려. 일단 저기 다이아 가까우니까 다이아만 더 먹고 오자. 두 개만 더 내놔라. 끔찍하다.
아까쯤에 배운 것. 아까쯤에 배운 것 같.
티엔티의 수법으로.
아까쯤에 배운 것.
겟! 이제 돌검 사고, 돌검 사고, 양털 사고.
제가 깜짝 놀랐죠, 깜짝 놀랐죠, 깜짝 놀랐죠, 깜짝 놀랐죠, 놀라.
저희 집, 그럼 우리 집에 대충 그렇게 돌아다니더라.
아.
난 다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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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아 먹어야 돼, 다이아. 넌 먹지, 넌 먹지 마, 가만히 있어.
왜?
아니야, 넌 왠지 우리 뭔가 떨어뜨릴 것 같아. 어, 두 개. 일단 컴백. 이 녀석, 이 녀석, 이 녀석, 이 녀석, 덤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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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녀석. 아니, 아니 저거 사기야. 이불이야. 어, 잠깐 온다.
이 녀석아, 이 녀석아!
이 녀석아, 이 녀석아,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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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죽고 싶냐, 죽고 싶냐? 죽고 싶냐고. 그 전에 우리가 죽을 것 같다?
응, 맞아.
맞아?
다른 사람도 온다, 제발. 우리 그 녀석으로부터 우리 죽어.
제가?
오케이, 잘 죽었죠?
오,
깔끔하게 죽었죠? 야, 이걸 우리가 어떻게 고비를 넘겼냐? 나도 내가 궁금해질 지경이고. 양달, 오, 잠깐만, 저 녀석 온다.
얘 또 왔어!
그니까 내가 왔다고. 어?
응?
어, 잠깐.
어, 지금 그 방법.
아, 저, 아니, 제 클러치다.
제가
티어 이 언제 되냐? 어딨니? 아, 맞아, 여기 있지. 양도끼. 나도 모르게 자유로운 영혼이 될 뻔했어.
어? 분홍이 깨졌다.
이렇게 이렇게 퍼플도 깨졌구만. 야, 잠깐만. 침대 있는 팀은 우리랑 그린팀 뿐이네. 그린! 그놈 그린이다! 현질로. 그놈.
이게?
그린일 가능성 구십구만 구천 구구구구구구구.
형, 쟤 우리 집 온다!
온다고? 덤벼라, 이 녀석.
분홍이.
야, 그럼 너도 컴백해!
아! 야!
괜찮아, 빠른 컴백. 어이가 없지.
아, 쟤 가네? 아, 쟤 초록이었구나.
그러므로 나는 초록이를 대폭발시키러.
우리는 죽었다.
잠깐만, 이거 초록이, 잠깐만. 일단 빨리 중앙으로 가자. 중앙으로 가라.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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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아! 에메랄드 get. 아. 아, 잠깐, 우리 침대 부서졌어.
형, 형, 아파!
괜찮아. 이 녀석 어차피 침대 부서졌어. 이 녀석, 이 녀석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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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어, 잠깐, 미안해. 자동 컴백. 야.
아, 난 그렇게 죽었다.
아! 낙템으로 죽다니 참 어이가 없고.
아, 안 돼!
내가 해도 어이.